We're going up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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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it's our moment. You know together we're glowing. Gonna be, gonna be golden. Oh, up, up, up with our voices. 영원히 깨질 수 없는. Gonna be, gonna be golden.
미국 최대 명절 추수감사절을 맞아 뉴욕 한복판에 케이팝 데몬 헌터스의 주제가 Golden이 울려 퍼졌습니다. 중간중간 나오는 한국어 가사를 따라 부르는 현지인들의 모습도 보입니다. 또 케데헌에 등장하는 호랑이 더피와 까치 서씨도 이렇게 뉴욕을 누볐습니다. 올해로 99회째인 이 행사는 수천만 명이 TV 생중계로 지켜보는 큰 축제입니다. 이 미국 최대 축제에 조선시대 민화 속 동물들이 등장하고 우리말 가사가 울려 퍼지고 한 세기 전 이 행사를 시작한 그 미국 사람들이나 역시 그 옛날 민화를 그렸던 우리 선조들이나 상상하지 못했던 일들이 2025년 현실이 됐습니다. 오늘 한 컷이었습니다.